자, 철인삼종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호 코치입니다. 제가 커뮤니티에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 신발 리뷰를 하나 할 건데, 자, 우리 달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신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뭘까요? 뭐 아주 잘 달리시는 상급자분들은 이 신발이 내 기록 단축에 도움이 될까? 그거고, 중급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편안한가, 뭐 내구성이 좋은가, 가벼운가, 이런 거를 또 많이 따지시겠죠. 또 이제 초심자 같은 분들은 가격이 또 중요하십니다. 가격도 중요하고, 이 신발이 좀 발 모양이 여러 가지인데 그냥 가셔도 돼요. <laughs> 내 발 모양에 맞을 것이냐, 뭐 발이 불편하지는 않느냐, 뭐 피곤하진 않을까, 뭐 그런 걸 좀 많이 생각을 하시겠죠. 그래서 제가 세 등급 모두에게 만족할 만한 리뷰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제가 중점을 두는 부분은 거의 중급자분들, 여기만 다 만족시키면 상급자분도 웬만큼이면 다 만족을 하시고, 초급자분들도 다 참고를 삼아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제가 리뷰를 하고자 합니다. 근데 리뷰 보통 신고 달리고 뭐 모양 살펴보고 무게 재보고 하잖아요. 무게는 또 따로 재보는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제가 신고 움직이는 모습을 중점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신발을 실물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자, 어떤 신발이냐? 호카 오네오네. 어떤 분들은 호카 원원이라 그러는데 이게 원원이 아니고 오네오네예요. 이제는 다 아시겠지만. 자, 요 신발이고, 이 신발을 여러분들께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새 신발인데 제가 한 일주일을 신고 다녔습니다. 달리기도 하고 일도 하고 뭐 작업도 하고 다 해봤어요. 그래서 이 신발로 실제로 신어본 느낌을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믿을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달리기를 좋아하는 달림이 입장에서 어르신 저 호두 <laughs> 소리가 <laughs> 너무 크게 들려. 따가닥 따가닥 하는데 <laughs> 저 찍는 거 구경하시느라고 <laughs> 옆에 계신데 저기 소리가 너무 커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샀어요. 그래서 제가 보통은 이런 좀 고급 뭐랄까 좀 기능성이 좋은 달리기 신발을 잘 안 사는 스타일이에요. 옛날에 나이키 뭐 베이퍼플라이나 뭐 알파플라이 이런 것도 나왔을 때도 저는 안 사봤어요. 신어보지도 않고 관심도 별로 없어. 옛날에 선수 생활 때 신었던 아식스 타사 이런 거는 뭐 어쩔 수 없이 신지만, 그 외에 요즘 뭐 너무 비싸잖아요. 신발이 30만원 40만원 하고, 또 이 신발도 원래는 그 초기 버전은 25만원대인데 이 신발은 13만원대에 지금 팔고 있거든요. 거기서 더 할인을 받은 가격으로 제가 샀습니다. 그래서 아, 요 정도 가격이면은 그래, 기능성이긴 하지만 살만하다. 그래서 이제 신고 여러 가지 활동들도 다 했습니다. 달려보기도 했고. 자, 그러면은 신발을 벗어서 이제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호카 오네오네의 카본 X2입니다. 카본 X2. 무게는 정말 가벼워. 그리고 제가 예전에 나이키 신발 얘기하면서 말씀드린 거, 이 뒷부분, 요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밑창이 두껍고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간 이런 그 기록, 경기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만든 신발들의 특징이 뒤꿈치 부분이 굉장히 두껍고 무게가 좀 이쪽이 많이 추가가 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 카본 플레이트가 이렇게 반발이나 탄성을 더 배가시켜주는 반면에 앞뒤 무게 배분, 그걸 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카본 플레이트가 전체적으로 깔려 있는 게 아니에요. 주로 앞꿈치 부분에 집중돼서 깔리다 보니까 이쪽에는 그냥 우레탄 폼밖에 없어요. 그래서 모양을 조금 더 키우고 부피를 키워서 앞뒤 무게를 맞춘 그런 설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이 뒷부분은 달리는 데 있어서 아무 기능을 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이런 기능을 가진 신발들이 앞부분에, 앞꿈치에 반발력이나 탄성, 이걸 중점적으로 설계를 하기 때문에 착지 자체가 midfoot 또는 forefoot, 앞꿈치 착지를 위주로 만들어졌어요. 실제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신발을 신고 달려보면요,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저도 신어보니까. 일단은 이 가운데 부분도 굉장히 이렇게 여느 신발처럼 이렇게 파인 게 아니라 들어가거나 평평한 게 아니라 약간 볼록합니다. 그래서 이 신발을 신고 걸으면 내 발 그 아치 부분의 느낌이 딱 압박감이 느껴져요. 발 중앙에 가운데에 딱 지면에 닿는 느낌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달리는 데 있어서는 이렇게 어색해요. 그래서 원래 달리던 자세로 이렇게 뒤꿈치부터 착지한다던가 동시에 착지한다던가 하면 발 아치 부분에 충격이 좀 느껴져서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아치가 굉장히 높은 편인데도 그래요. 그러니까 그게 좀 낮은 분들이나 좀 체중이 나가시는 분들은 오래 못 달리거나 달릴 때 압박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면에 forefoot, 그러니까 앞꿈치 쪽으로 착지를 하시거나 아니면 전체적으로 같이 착지를 하지만 약간 체중이 앞에 쏠린 채로 달리기를 하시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호카 오네오네 X2, 카본 X2가 굉장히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제 달리는 그 영상을 이제 올리면은 딱 아실 거예요. 이전에 제가 달리던 모습하고 이 신발을 신고 달리던 모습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착지를 하고 나서 다리가 뒤로 많이 올라와. 이만큼. 이만큼.
이 신발을 신고 달리다 보면 저절로 그렇게 돼요. 단 주법을 정상적으로 운용을 하고 다리 힘을 많이 뺐을 때 착지를 하고 한 중간 정도밖에 안 올라오던 발이 이 신발을 신고 달리면 착지를 하고 나서 이만큼 올라갑니다. 그냥 쑥 올라가요. 딱 차고 발이 이렇게 올라가. 그런 느낌을 확 받습니다. 느낌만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올라가요. 왜 그런가 했더니 정말로 카본에 그 반발력이라는 게 있긴 있나 봐요. 이게 몇 미리짜리가 어느 크기로 어느 강성으로 들어갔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간 건 사실이고, 이거보다 더 반발력이 크다고 하는 나이키 신발 같은 경우를 신으면 아, 그래서 이게 기술 도핑이구나 하는 얘기가 나온다는 걸 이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성능상으로는 그렇고 모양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저는 일부러 좀 어두운 색깔을 이제 산 거고 밝은 색깔도 있으니까 그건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중요한 거, 이 신발 사이즈. 이게 온라인으로 좀 많이 사시다 보니까 잘 안 맞으면 또 반품하거나 아니면 뭐 그래야 되잖아요. 교환을 하거나. 제가 그런 걸 다 이제 말씀드릴게요. 저는 아식스 타사를 기준으로 해서 270을 신어요. 나이키도 270을 신습니다. 시합용으로. 이 신발은요, 거기에 플러스 한 사이즈 더 해야 돼. 그러니까 275를 주문을 했더니 딱 맞는 사이즈가 왔습니다. 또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게, 이게 정품이긴 정품인데 박스가 없어요. 알리바바에서 샀거든요. 알리바바에서 45,000원에 샀습니다. 굉장히 싼 값에 사서 저는 지난번 그런 경험도 있고 해서 이거 혹시 짝퉁 아니야? 비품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포기하는 심정으로 샀어요. 한 달 걸렸습니다. 한 달. <laughs> 한 달을 기다린 끝에 신었더니 정품은 맞아요. 여기 뭐 라벨이라든가 뭐 여기 뭐 그 제품 품질이라든가 이런 걸 다 보면은 정품은 맞는데 박스가 없는 정품. 그게 뭐 어떻게 공정이 돌아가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정품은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렴한 가격에 좋은 신발 사시고 싶으면 알리땡땡에서 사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뭐 쿠팡이나 국내 오픈마켓에서도 지금 팔고 있으니까 그때는 한 13만원 그 정도 가격에 팔고 있습니다. 그 가격으로 사셔도 만족할 만한 신발이에요. 달리기 하는 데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특히 이제 초급자분들은 뭐 거리 상관없이 다 좋고, 중급자분들은 하프까지. 이걸 가지고 풀코스 뛰기에는 조금 무겁다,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제가 실제로 신고 달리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 신발을 추천하는 이유 한 가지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발은요, 신기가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운동화, 특히 이제 레이싱용, 달리기 연습용 신발 신을 때 좀 꽉 묶잖아요, 끈을. 그러다 보면 이제 처음에 신을 때 좀 불편한 힘이 들어가는, 아니면 손가락이 아픈 경우가 있는데, 이 신발은 자, 이렇게 신으시면 됩니다. 자, 신발이 있죠? 신을 때 처음에 요 신발의 혀 부분만 잡고 발을 넣으세요. 그리고 그냥 살며시 다시 한번, 자, 신발의 혀 부분을 잡고 발을 충분히 넣으신 다음 여기 그냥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이 뒷부분, 신발 뒤꿈치 부분이 이렇게 약간 뒤로 향하고 있어 가지고 저는 무엇보다 이 신발이 그게 너무 편하더라고. 아침마다 운동화 신을 때마다 허리 수그리고 여기다가 손 이렇게 넣어가지고 신잖아요. 근데 이 신발은 그럴 필요가 없어. 이 부분이 꺾어지지 않게만 뒤꿈치를 올려놓으신 다음에 혓바닥을 잡고 그냥 신으시면 됩니다. 자, 어떠신가요? 호카 오네오네 카본 X2 아주 경기력을 위해서나 아니면 평소에 뭐 활동하실 때 너무너무 좋고, 또 기능 대비 이런 게 가성비가 아닌가 싶습니다. 기능 대비 가격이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하는 영상 만들어 봤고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주말 되시고 또 시합 나가시는 분들 또 안전하게 좋은 경기 하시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